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11월 7일 화요일 밤 8시 54분 비트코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채널은 엘리엇 파동을 중심으로 캔들의 패턴과 모양을 살펴서 차트를 분석하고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비트코인 먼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뭐 이제 차트를 보면서 이제 긴가민가 할 거예요. 누구는 이제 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유명한 어떤 그 투자에 뭐 아주 귀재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뭐 차트 보고 무슨 매매를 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차트 보고 매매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반면에 차트에 모든 것이 녹아져 있다. 이제 저와 같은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뭐 주식 투자, 네, 진짜 투자 아무것도 몰랐는데 주식 투자 뭘 해보겠다 라고 했을 때 이제 야, 근데 캔들이 뭐야? 뭐 이런 거 이렇게 뭐 이제 아예 초짜야. 그래서 이제 뭐 무작정 따라하기 시리즈 뭐 이런 책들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거 딱 펴보면 첫 페이지에 나오는 게 뭐죠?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뭐 이래가지고 장단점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뭐 듣다 보면은 이제 하나만한 얘기를 이제 하고 있죠. 그러나 기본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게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기술적 분석이 매우 중요하다. 실전 매매에서는 기술적 분석이 매우 중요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펀드나 뭐 이런 그 여러분 그 유명한 그런 투자자들 모아가지고 뭐 적금식으로 뭐 해서 10년 후를 내다보면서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는 그냥 펀드 매니저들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내 돈 갖고 하면은 그렇게 쉽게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그런 거는 좀 알고 시작하시는 게 중요해요. 좀 알아야지 그런 거는. 그래서 무엇이 중요하다 아니다 뭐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별로 이렇게 신경 쓸 필요 없다. 여러분들이 소신껏 하는데, 우리 채널에서 지금 우리 채널에 저와 함께 한 1년 이상 하신 분들은 차트공부 영상을 많이 보세요. 차트공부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기준을 갖고 해야 될 거를 찾아야 돼. 그래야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어요. 한 방에 막 이렇게 막 일확천금 이렇게 해서는 수익을 절대 여러분들이 그냥 운 좋게 내가 어떤 코인이나 어떤 주식 종목을 했는데 막 한 방에 막 따따블 막 3배, 4배 이렇게 갔어. 그래가지고 운 좋게 내가 몇 천만 원을 벌었어. 그럼 그 다음부터는 하면 안 돼. 예, 그 다음부터 그렇게 또 오면은 그 돈 다 말아먹어요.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 그래서 그게 확률적으로 그렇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하든, 뭐 정말로 무슨 가치를 보면서 막 기본적인 분석을 해서 뭐 매크로 시황을 보고 뭐 온갖 정보를 취합해 가지고 뭐 매매를 하든 간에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어떤 방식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가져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 이제 비트코인에 돌아와서 이제 얘기를 하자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얘가 요때 제가 계속 얘기했죠. 여기에 얘가 꼭지를 땄어. 그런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적어도 음봉 3개나 한번 기다려보자. 이렇게 얘기했죠. 음봉, 음봉, 음봉이잖아. 그죠? 이렇게 음봉 3개. 그래서 이 음봉이 어디까지 내려올 것인가를 가지고 얘기한 적 있었죠. 근데 20선이 여기까지 올라왔어. 그래서 얘가 여기 라인, 이 단기 저점인 이 자리 있죠? 이 자리 단기 저점. 이게 차트에서 기본이잖아. 단기 저점 34,129불, 34,129불짜리 요 자리를 깨고 내려오면 20선까지 닿는 거야. 그래서 기본적으로 정석적으로는 20선을 닫고 올라가는 게 좋겠죠. 그러나 지금 이게 단기 조정을 받는다고 해서 지금 이거 갖고 쫄 필요는 없다. 저는 이제 계속 그렇게 얘기했던 거죠. 그리고 추세적으로 요렇게 지금 추세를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도 바닥으로 거의 이제 내려올 만큼 내려온 거야. 추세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여기서 음봉 3개 나오고 내일부터는 말아 올려야겠죠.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일단 한번 봅시다, 이거를. 그래서 이게 단기적으로 봤을 때 뭐 4시간 봉으로 이렇게 보면, 그죠? 어때? 조정이 이제 여기까지 나오고, 여기에서 이제 다시 말아 올리면서 올라가야겠죠. 근데 일단 4시간 봉에서 꼭지는 못 땄어. 계속 꼭지는 못 땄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보고 있는 거는 뭐였냐면, 여러분들하고 계속 같이 봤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죠? 요 RSI 때문이야. RSI가 너무 높았어. 이 압력이, RSI 압력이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좋아하는 그런 거 있잖아. 이게 이제 여러분 유튜브 막 이 사람 저 사람, 여러분이 유튜브를 보면 이제 일개 유튜버들이 이제 하는 게 제일 많은 게 뭐예요? 뭐 볼린저 밴드 얘기 많이 하죠. 볼린저 밴드 얘기 많이 하고, 차트에서 뭐 많이 하는 거 뭐 있어요? 피보나치 수열, <laughs> 피보나치 이렇게 수렴 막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예? <laughs> 그러면서 이런 거 얘기하고, 뭐 엘리어트 파동은 얘기를 그렇게 많이는 안 하죠. 왜냐면 엘리어트 파동은 생각보다 어려워. <laughs> 이거 보기가. 근데 아무튼 그러면서 또 나오는 거 뭐 있어요? Divergence. 그죠? Divergence 얘기 많이 듣잖아. 그죠? 그리고 MACD.
이 얘기도 많이 듣고, RSI, stochastic, 뭐 이런 얘기들 많이, 이런 거 지금 여러분이 아마 유튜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아니면은 뭐 차트 좀 뭐 나 좀 선 좀 긋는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하는 얘기 보면은 많이 하는 얘기들 있잖아요. 아무튼 어찌됐거나 뭐 골든 크로스 뭐 이런 거 해서, 자, 요거 divergence 나왔죠? 얘는 상승인데 반대로 가잖아. 이거 하락 divergence잖아. 단기적으로는 좀 빠질 수밖에 없지. 지금은 보조 지표가 그렇게 가리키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러나 이제 저는 요게 어느 정도 여기까지 압박을 받고 요 밑으로 내려갈지라도 어찌됐거나 한번 이 RSI가 좀 빠진 다음에 다시 식힌 다음에 가야죠. 과매수 구간이잖아. 그럼 식힌 다음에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차트만 보고 하면 돼. 제가 그랬잖아. 이게 지금 내려가도 쫄 거는 없어. 왜냐하면 꼭지를 땄으니까 내려가는 거고. 그죠? 그러면 여기를 재차 돌파해서 올라오면 되는 거니까. 제가 왜 이거를 이렇게 얘기하냐면 주봉상 보면 멀쩡해. 주봉에서 꼭지를 못 땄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어? 주봉에서 여기 중요한 언덕을 넘었잖아. 여기만 넘었어요? 여기까지 넘어버렸어. 그러면 이제 어디야? 조정이 나오더라도 얘는 여기까지는 갈 수 있는 이제 상황을 만든 거야. 여건을 만든 거야. 그래서 얘가 각도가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가더라도 여기까지는 일단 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어디까지? 여기 48,000불대까지는 기대해 볼 수 있다. 제가 여러분들 또 막 이런 얘기를 또 막 하면 또 그냥 막 겁없이 그냥 막 우후죽순 또 거미줄 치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이렇게 말을 좀 아끼고 있었는데, 아무튼 너무 쫄 거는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뭐 꼭지도 안 땄고 주봉에서 여기 넘었고, 그러니까 이제 다음 여기를 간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월봉도 봐도 월봉에서도 좀 멀쩡해. 아직은 멀쩡해요. 그래서 지금 아마 이번 달에 이제 전약 후강 이런 식으로 가면 좋겠지. 전반기에는 이제 월초에는 조금 이렇게 좀 빠지다가 월 말에 후반으로 갈수록 강해지면서 올라가면 이제 베스트고, 그러나 이제 우리는 계속 차트를 보면서 매매하니까 속단을 하면은 안 돼요. 뭐든지. 그죠? 아무리 희망적이라 그래도 항상 손실 제한 주문은 생각해야 돼. 어디를 깨면 나는 그래도 나는 손절하겠다라는 이런 각오로 해야지, 막연하게 또 그냥 막 버티고 버티고 야 제이딕이 간대 막 이러면서 막 그냥 막 고사 지내듯이 그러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도 봐야 돼. 그죠? 보면서 같이 이거를 저도 이제 꾸준히 계속 보고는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얘가 최대 여기 아니면 여기까지 본 거예요. 20선까지 조정 나오거나 아니면 돌파했던 이 자리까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쭉 빠지면 이제 으악 소리 나겠지. 그런 다음에 이제 가면 어떡할 거야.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뭐야? 여기 넘을 때 사야지. 그러니까 여기 35,971불 넘을 때 이때 사면 돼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계속 봤던 거 중에 또 뭐가 있죠? 보조지표 중에서 우리가 계속 지금 보고 있는 게 이걸 내가 지웠나? 아, 예. 제가 이게 <laughs> 뭔가 좀 이상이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이거를 좀 살피다가 다시 영상을 끊었다가 다시 이어서 하는 중입니다. 어찌됐거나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지금 일목균형표 여기 있죠? 요 일목균형표 상에서도 요게 지금 어떻게 가는지도 봐야 된다 그랬잖아요. 우리 채널에서 이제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니까. 그죠? 그래서 얘가 후행 스팬이 이제 여기에 닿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얘가 이렇게 만약에 빠지면. 그죠? 그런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요 파란색은 전환선이고 요 빨간색은 기준선인데 얘네가 지금 아직 뭐 데드 크로스를 한 것도 아니고, 그죠? 일목구름 위에 있잖아요, 다. 그래서 얘가 어찌됐거나 일목구름표 상에서 봤을 때 얘가 크게 문제될 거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요게 단기 조정을 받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조금 지금은 지켜보면서 내가 이제 5선이 깨졌잖아. 그죠? 5선이 깨졌으니까 일단은 지금은 매수할 수는 없지. 그죠? 지금 막 뭘 할 수는 없잖아. 5선이 깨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여기를 재차 다시 올라가면 매수는 할 수 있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지금 어디야? 얘가 이제 적어도 여기는 올라와야지. 그죠? 35,406불 지점을 돌파해서 올라와야 비트코인은 이제 또 상승으로 희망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수를 좀 안 봤죠? 지수를 안 봐서 오늘 한번 볼게요. 지금 이제 주말간에 이제 코스피는 그 공매도 금지하면서 공매도 금지가 근데 이번이 처음은 아니죠. 초창기에 한번 있었어요. 그래서 공매도 금지 때문에 이제 막 다들 이제 환호를 하면서 이제 막 왁 올랐다가 오늘 박살이 났죠 또. 그러니까 <laughs> 아니, 제가 좀 이따 얘기할게요. 아무튼 나스닥은 어때요? 나스닥은 괜찮게 올라왔어요. 근데 이제 갭으로 떠서 올라왔죠. 주봉의 모양을 보면 나스닥에서는 괜찮게 올라왔어요. 나스닥에서. 주봉의 모양에서 보면은 괜찮게 올라왔고, 그래서 뭐 좀 지켜볼 필요는 있는데, 일단은 뭐 상승 장악형의 이런 양봉이 나왔으니까 나스닥은 여길 넘어야겠죠. 15,333포인트, 그죠? 15,333포인트를 넘어서야 이제 나스닥은 이제 야, 조정 끝나고 이 세 번의 하락, 한 번, 두 번, 세 번의 하락, 1, 2, 3, 4, 5 이렇게 해서 세 번의 하락을 이렇게 세 묶음의 하락을 끝내고 올라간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넘을 때까지만 기다려 보시면 돼요. 15,333포인트. 그래서 나스닥은 뭐 괜찮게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15,333포인트죠. 일봉상으로도 그렇고 뭐 괜찮아요. 괜찮게 지금 올라왔고, 우리가 계속 그 얘기했었잖아. 나스닥은 월봉에서 음봉 3개 나왔으니까 이제 요 양봉 하나 나오기를 이제 이번 달 11월 달에는 한번 기대해보자 이랬는데, 다행히도 이제 말아 올리기 시작했죠. 그럼 이제 월봉상 여기죠. 얘는 월봉상 15,932포인트로 올라가면 이제 얘는 이제 전고를 향해서 가는 거죠. 그래서 나스닥은 괜찮다. 그리고 코스피. 코스피는 일단 코스피는 월봉상 뭐 나쁘지 않아요. 월봉상 조금 요 120선을 지지했고, 120선을 지지한 상태고, 주봉이 괜찮죠. 주봉이. 우리가 아주 선호하는 그런 주봉의 모양이 나왔잖아요. 그죠? 주봉이 왜 좋아? 이때도 좋았죠? 우리가 좋아하는 주봉의 모양이 뭐예요? 이렇게 음봉이 있으면, 그죠? 음봉보다 더 낮은 자리에서 말아 올리는 상승 장악형의, 그렇죠? 그런 양봉이 나오는 건데, 이 메커니즘은 다 알고 계시죠? 쭉 올라가다가 한 사이클의 꼭대기에서 이렇게 양봉이 이렇게 있으면 얘보다 더 높은 곳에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음봉이 나오면 이거를 우리는 꼭지를 땄다, 상투를 틀었다 이렇게 보는 거잖아. 이런 모양이 나오면 일단 나와야 돼. 응? 나오고 나서 관망해야 돼. 여기를 재차 다시 돌파하기 전까지는. 근데 이거를 거꾸로 돌리면 바닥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 이 모양이잖아. 바닥에서 꼭지 따는 거야. 그죠? 그러면 이런 모양인 거잖아. 그래서 좋죠. 그래서 이번 주에도 한번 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니까 너무 뭐 지금 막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니까 이제 뭐 주식에서는 뭐 2, 3%만 올라갔다 내려왔다 해도 난리죠. 그래서 좀 그렇긴 한데, 일단은 일봉상은 지금 하라미 패턴 모양이 이런 게 나왔죠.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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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으로 종가로 241선을 뚫었어. 그러니 어떻게 조정이 나와도 버티는 거지. 5선이 이제 여기 골든크로스 할 예정이고, 그래서 아무튼 음봉 3개가 붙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버텨야 돼.
얘는 올라간다니까. 일단 241선을 음봉 없이 뚫었잖아. 그럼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거야. 근데 지금의 모양으로 봐서는 요게 딱 하라미 패턴이잖아. 하라미 패턴은 뭐예요? 상승 중에 하라미 패턴이 내려 나오면 어떻다? 꼬라박을 가능성이 있고, 하락 중에 하라미 패턴이 나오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요거 제가 맨날 했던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내일까지 이렇게 음봉 3개가 붙을 수도 있어요. 이제 여기 5선이나 요 20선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죠? 내려와도 쫄 거 없어. 다시 내려왔다가 여기를 재차 요 위에서 끝나겠지. 적어도. 그죠? 241선을 뚫었으니까. 어떻게? 음봉 없이 양봉 4개로 뚫었죠? 그래서 버텨보세요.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코스닥이 난리 났었죠? 코스닥이 그냥 막 난리인데 뭐 사실 이걸 갖고 뭐 난리라고 칠 것도 없어. 얘도 지금 똑같이, 자 보세요. 똑같이 양봉 3개로 241선을 뚫었어. 그리고 여기까지 뚫었거든요. 그러면서 바로 꼭지를 땄어요. 꼭지를 땄으니 어떻게? 꼭지 따면 조정이 나오죠. 조정 당분간 나올 거 아니야. 안 그러면 여기를 돌파하든가. 여기 오늘의 고점인, 그래서 코스닥은 얼마야? 여기 847포인트, 그죠? 여기 847포인트를 넘기 전에는 코스닥은 안 좋아. 지금 좀 조정이 다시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쫄 거는 없다. 아니 뭐 이렇게 조정이 계속 나오는 거니까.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당분간은 코스닥은 일단 관망하세요. 그리고 채권 뭐 맨날 보는 거긴 한데, 채권 같은 경우도 이거 뭐야? 채권은 지금 몇 프로죠? 지금 종가로 4.6%네요. 채권은 여기 지금 여기 60선을 딱 터치하고 요렇게 이제 요렇게 한 번 더 올라갔다가 한 번 더 내려오지 않겠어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주봉에서도 이런 양봉은 별로잖아. 이게 쭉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단기 반등했다가 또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이렇게 약하게 나오면. 그죠? 그래서 일단은 이번 주 내내 지켜보기는 해야겠는데, 채권은 여전히 하락 추세에 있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2년물도 마찬가지겠죠. 2년물도 그렇죠. 2년물도 여기 60선 살짝 찍고, 120선 살짝 찍고 올라왔는데, 얘도 또 계속 일단 하락 추세를 이어갈 것 같기는 해요. 여길 깼으니까 이제 여길 깨는지 봐야겠죠.
그래서 제 판단에는 한 240선이나 여기까지는 한번 내려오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얘도 지금 종가로 4.9, 4.6, 그렇죠? 0.3%대에서 머물러 있네요. 그리고 달러 인덱스도 달러 인덱스는 우리가 기다리는 그런 모양하고 비슷했는데 좀 약해. 이 장대 음봉을 막 이렇게 세 번 만에는 회복해야 돼요. 세 번 만에 50%는 회복해야 되니까 일단은 뭐 근데 이 모양으로 봐서는 이렇게 회복하는 회복세가 좋아 보이진 않아, 달러는. 그래서 달러는 여기 지금 단기 반등일 가능성도 있어요. 재차 여기 넘어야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coughs> 여전히 하락, 이게 지금 어떤 모양이에요? 요렇게, 예, 요런 모양이죠. 하락 확대형 요런 모양이니까 이것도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고, 달러도 여전히 조금 더 빠질 것 같아요. 그리고 환율도 뭐 지금 뭐 그죠? 그렇죠? 환율도 지금 비슷해요. 워낙에 급락을 했기 때문에 241선을 뚫었었는데 얘가 여기서 다시 이제 올라갈지 요거는 한번 지켜봐야겠죠. 그래서 환율이 지금 많이 <coughs> 약해졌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다시 1300원대를 회복하긴 했어요. 근데 이제 지켜봐야겠죠. 요렇게 전반적으로 매크로적인 상황은 여전히 하락 추세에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얘도 지금 유가도 지금 이렇게 ABC로 지금 확실하게 지금 내려오고 있죠. 241선까지 내려오는 중이에요. 계속 이제 요때 이미 꼭지 딸 때, 아, 얘는 이제 여기가 맥시멈일 수도 있다. 한번 조정 한번 받고 241선까지 내려오지 않겠냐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아무튼 내려왔어. 내려왔으니까 241선을 지지 못하면 유가는 한번 더 쭉 빠지는 거겠죠. 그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비트코인하고 이런 추세들이 하락을 이제 가리키는 그런 모양이었고, 비트코인은 이제 여기서 단기 조정이 나온다라고 봐야겠죠. 그렇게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주요 지수들은 한번 요 정도 한번 보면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침착하게 여기 이말저말에 휘둘리면서 부안해동하지 않고 매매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